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십팔 월드 두 명의 용사 보스 역병의사 패턴 소개입니다. 역병의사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는 완전히 동일한 패턴에 이 페이지에서 강화된 패턴을 사용하므로 이 페이지 패턴만 소개하겠습니다. 전투가 시작하자마자 기사 방향으로 포격하며 역병 괴물을 소환합니다. 역병 괴물은 기사가 접근하거나 일정 시간이 지나면 폭발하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점액을 남기는데 지나칠 때 피해를 입는 것은 물론 바닥을 가려서 역병의사의 다른 패턴을 파악하는데 어려움을 줍니다. 가능하면 스킬을 여기에 사용해서 장판이 덜 깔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베라 평타로 한두 방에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는데 보통 소환하자마자 움직이는 세 마리는 쉽게 처리가 가능하지만 시작하자마자 자리를 잡고 뿌리 내린 녀석은 단단해서 죽이기 쉽지 않습니다. 구체가 보스 위에 생성되어 날아오므로 최대한 호밍거리가 긴 아래쪽 그리고 바깥쪽에 뿌리도록 미리 자리 잡고 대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역병 괴물들이 보스를 통과하여 쫓아오게끔 피한 후 무기 스킬을 쓰면 보스에게 경직치를 쌓을 수 있습니다. 역병 괴물 이후 역병 장막 패턴으로 이어집니다. 구체를 생성해 구체 위치에서 기사의 방향으로 역병 장막을 소환합니다. 역병 괴물 소환 이후 약 삼 초 후 바로 연결되므로 역병 괴물을 미처 다 처리하지 못했더라도 바로 피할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가 생성된 것을 보고 움직여서 피해도 늦지 않습니다. 일 페이지에서는 두 줄, 이 페이지에서는 세 줄 소환하는데 최대한 안쪽에 몰리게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따금 이후 패턴의 안전 공간이 역병 장막이 설치된 곳에 깔리는 경우가 있는데 아슬아슬하게 사라지도록 되어 있으므로 초반 피해를 감수하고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서 범위 공격인 역병 폭발 혹은 역병 안개 패턴으로 연결됩니다. 역병 폭발은 두 가지 랜덤 패턴이 연달아 나옵니다. 하나는 맵의 바깥에서부터 아지랑이가 피어오르고 밖에서 안으로 폭발하는 패턴과 역병의사 주변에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고 안에서 밖으로 폭발하는 패턴입니다. 각각 역병의사에 붙어있거나 맵 바깥에 붙거나 하는 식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다만 두 번째 연달아 나오는 패턴은 안에서 밖이든 밖에서 안이든 범위가 너무 넓어서 한쪽에 붙는 식으로 피할 수 없고 보스 기준으로 피자 조각처럼 초록색의 안전 공간이 표시되는데 해당 공간으로 빠르게 이동해서 피해야 합니다. 패턴 발생 후에도 아주 약간의 피격 판정이 남으므로 바로 피하지 말고 패턴이 확실하게 사라지는 것을 본 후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안전공간에 역병 장막이 설치되어 있기도 하는데 앞서 언급한 것처럼 아슬아슬하게 사라지므로 그냥 빨리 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 패턴은 역병 폭발 패턴과 번갈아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연기를 소환한 후 이어서 바로 날카로운 결정을 소환합니다. 범위가 굉장히 넓으나 역병 안개에는 피해 판정이 없고 뿜어져 나오는 주 범위 뒤쪽에 피할 공간이 있으므로 딱 붙어서 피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삼백 도 정도의 범위지만 phase가 바뀌면 거의 삼백사십 도 이상의 넓은 범위를 채웁니다. 단일 피해로는 가장 큰 피해를 주므로 안전 위치에 이전 패턴이 남아있더라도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패턴 이후 역병괴물 소환 패턴으로 이어집니다. 역병의사의 체력이 십만 내외, 오만 내외가 되면 두 번 발동하는 패턴입니다. 맵이 어둠의 장막에 둘러싸이게 되고 어두워지는 것은 물론 역병의사 자체도 어둠에 가려집니다. 특별히 피해를 주는 것은 없으나 시야가 좁아지고 무엇보다 역병의사의 패턴, 특히 역병 폭발 패턴을 미리 예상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맵의 두 시, 네 시, 여덟 시, 열 시 방향에 나타나는 붉은색 크리스탈을 파괴하면 즉시 사라지는데 크리스탈은 무기 스킬을 스위칭해서 다 때려 넣고도 평타를 몇 번 쳐야 파괴되므로 활베라보다는 건베라의 빠른 속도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해를 입은 붉은 크리스탈은 다른 위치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패턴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크리스탈을 없애려다가 다른 패턴에 휘말려서 피해를 입는 것이 골치 아픕니다. 이 패턴에서 죽으면 그냥 해제되고 다시 기본 패턴으로 시작하므로 그냥 부활 횟수 세 번을 여기에 사용해서 넘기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try 경험이 적어서 뭐 큰일 나는지 알고 크리스탈을 없애는 데 집중하다 후속 공격에 맞는 것이 보이는데 사실 시야만 가릴 뿐 별거 없으므로 여의치 않다면 그냥 침착하게 기존 보스 패턴을 피하면서 기회가 될 때 처리하는 것이 더 안전할 것 같네요.
이제까지 다른 보스와 달리 큰 피해를 주는 공격은 피하기가 쉬운데 자잘자잘한 공격에 살짝씩 닿으면서 장기전에 피가 계속 깎이는 것이 문제입니다. One coin clear를 포기한다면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겠지만 one coin clear를 목표로 하신다면 패턴이 겹칠 때 감수할 공격을 정해두는 것이 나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어때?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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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때? 받아라! 이건 어때? 거기! 받아라! 받아라! 거기! 이건 어때? 받아라! 거기! 이건 어때? 받아라! 이건 어때? 이건 어때? 받아라! 받아라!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이건 어때? 받아라! 여기! 여기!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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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리가. 이 녀석이. 이건 어때? 이건 어때? 받아라! 이건 어때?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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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